난 심장을 있어.
아,
적을 2명 동시 처치. 2명 동시 처치.
나에게 이런 명예.
숲에 진입합니다. 2, 1. 전투 시작. 2명 동시 처치.
의무관.
참, 그건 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불붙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군이 승리.
아, 하세요.
점수 1대 0. 3, 2, 1. 전투 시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적을 처치. 승리.
아, 하세요.
점수 2대 0. 3, 2, 1. 전투 시작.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좋아 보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 많이 부끄럽겠군요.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승리.
감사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점수
제가 여기 있어요.
하시죠.
3대 0. 3, 2, 1. 전투 시작.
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 2명 동시 처치.
이제 집에 가셔도 돼요.
우리 다시 싸워요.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승리. 점수 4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붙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리어.
하시죠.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안녕하십니까?
승리.
최고의 플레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3, 2, 1. 전투 시작.
공격력을 힘이 느껴져요.
높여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의무관!
적을 처치했습니다.
참, 그건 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클리어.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점수 1대 0.
제가 곁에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저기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적들이 부활합니다.
누구든 도움이 필요한 때가 있죠.
승리. 점수 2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저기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를 조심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승리.
고맙군요. 아무래도 역할이 바뀐 것 같네요.
점수 3대 0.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3, 2, 1. 전투 시작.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심장이 멎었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승리.
그래, 이런
클리어.
점수 4대 0.
느낌이었군요.
3, 2, 1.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1부터 10으로 표현하자면 10 정도로
안타깝지만
아군이 전사했습니다.
아픈가요?
모든 팀원 전사.
Dein Schutzengel ist da.
아 하세요.
적을 2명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
나에게 이런 면이
승리. 최고의 플레이.
Dein Schutzengel ist da.
2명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치.